어, 죽을 뻔했다는 엉덩이 아파 죽겠다는.
마을 쪽으로 가볼까?
불을 얻었다.
일단 같이 행동하는 게 좋겠다.
나, 나야 좋, 좋다는. <laughs> 미미짱이가 파티에 참석하였다. 나야 뭐 <laughs> 좋다는. 귤을 얻었다. 불을 얻었다. 우후후후, 미미짱이랑 파티가 됐다는 비밀 아이템이나 먹어야지. 오, 미미짱, 당신은 내 나무지팡이. 뭐? 요술공주 공주세리 보급안에 준 지팡이. 뭐? 이름 그대로. 미미짱 공주. 요술공주 세리 보급안에서 산 주운 지팡이. 어, 미미짱 저장하자는. 너는 나와 같이 있다는 이제. 이보라는 같이 있다는. 대헷 대헷.
어이, 자네 둘은 아주 힘이 좋아 보이는군. 이 짐들을 촌장님 집에 가져다 주지 않겠나?
알겠습니다. 짐꾼의 짐을 얻었다.
고맙네, 자네. 하하하.
좀비는 물, 물이 통하지 않아. 그 녀석들은 불, 불이 제맛이지. 음, 들어간다. 어, 촌장님 오랜만이라는. 촌장님 이거 짐꾼이 부탁한 건데요.
허이, 그런 거는 괘씸한 짐꾼. 자기를 남한테 시켜 나쁜 놈이라고. 여튼 오더가 고맙구나. 하이하이하이. 이걸 주겠네.
촌장님의 금반지를 얻었다.
고맙네.
뭔가 부담스러운 반지다. 어, 거금 만 원이 들어있다. 거금 만 원을 얻었다.
하이, 짐 자네 뭐 하는 건가? 도둑질인가? 빨리 제대로 도둑해라, 이 자식이 뒤질라.
어, 네. 도둑질을 하다가 들켜 제자리에 돈을 넣어놨다. 으씨, 낚였다는. 으이, 짜증난다는. 어이씨, 이씨.
침 흐른다, 헐.
난 무엇이든지 매각한다네. 매각. 오덕이 입는 옷. 팔아. 얘는 뭐지?
필요 없고. 너희들은 아주 용감해 보이는군. 나의 부탁을 들어주겠나? 남쪽 방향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펜던트를 잃어버렸어. 그걸 되찾아줬으면, 아참 거긴 위험하니까 이걸 주겠네. 애꾸눈이 증표를 얻었다. 거기 있으면 남쪽 사냥터 출입이 가능하다네. 아참 동쪽 사냥터와는 달리 남쪽 사냥터는 달릴 수가 없는 곳이야. 조심조심 걸어서 가야 하는 곳이거든. 아마도 시프트키가 먹히지 않을 걸세. 그럼 수고. 지 말만 하고 내가 들어줄 것 같니? 어이씨, 개념이 없어가지고. 이씨. 이씨, 그래도 저쪽 사냥터를 가려면은 무기를 사야 되겠지?
아, 어서 오시게나.
단검 달다, 쓴검 쓰다, 짠검 짜다, 롱 소드 길다. 아, 아 재밌다. 아, 재밌.
아이, 또 오게나. 아이, 또 오게나. 자네 자네 또 오게나.
단검 달다, 쓴검 쓰다, 짠검 짜다, 롱 소드 길다. 어, 아이템이 있나?
호호호호, 모든 물건은 나에게 맡겨라. 이 조합할 게 있는가 자네?
아니요.
없으면 왜 왔나? 음, 모든 물건은 나한테 맡기지.
단검을 업그레이드. 단검을 태운다. 단검으로 이 새끼를 찌른다.
미친놈.
아, 장난이에? 어이, 장난이라는. 어이, 장난이라는.
음...
단검을 태워볼게요.
좋았어. 단검을 태워주지. 아이, 내가 이 단검을 멋지게 만들어주겠네 자네. 아이, 때려부셔고 불 붙여버려. 좋았어. 다 만들었다네 자네. 다 타버렸구만. 다 타버렸어.
탄검을 얻었다.
멋진 검이 만들어졌구만. 파괴력이 굉장할 걸세. 파괴력이 굉장할 걸세.
탔다. 탄검 탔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꽃크크. 꽃크크, 아 뜨거워.
네, 당연히 아유, 꽃이니까 어, 당연히 불이 잘 통하겠죠? 네, 약간 이거 그 뭐라 상성이라고 해야 되나? 그 뭐였지? 그 약점 같은 것도 있습니다. 막 물 포켓몬, 아, 물 포켓몬이래. 미쳤나봐. 물 몬스터한테는 불이 안 통하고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야, 이 강력합니다. 자, 육십, 와, 미미짱 완전 쎄. 미나리 입수. 미미짱은 신성을 배웠다. 미미짱은 신성을 배웠음.
월프, 나를 죽일 수 있을 것 같나? 자네들이. 아 뜨거워. 아이 뜨거워 뜨거워. 아이 개 뜨거워. 아이 동물이라도 뜨거운 건 못 참아.
오케이.
꼬끄끄. 아 따가워. 아 뜨거워. 가버려.
음, 뜨거운 건 못 참아.
자, 이렇게 이렇게 공격을 한 번 더.
꼬끄끄.
죽어 이씨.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자, 일단은 자, 아직 아직 에너지 많아요. 아직 에너지 많아요.
꼬크크.
그냥 공격만 해주면 된다는. 어, 미스 났다.
아 뜨거워. 뒤져 이씨. 미미짱 뒤져. 독 먹어라 이. 아따 가버려. 증발해버려.
미미짱은 레벨 육이 올랐다. 육 됐어. 미미짱 레벨 육 됐어. 좋아, 좋아. 미미짱은 레벨이 생각보다 많이 올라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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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자, 아이템 먹어주고 저장 한번 해주고. 자, 가보도록 합시다. 자, 애꾸눈의 펜던트를 찾기 위한 모험. 사냥터에선 세이브를 못하니까 가끔가다 날 만나면 말을 걸어줘. 세이브를 할 수 있다는. 세이브. 오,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어허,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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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하이, 귤을 먹을까 뭘 먹을까. 미나리를 처먹어. 귤도 먹고 이것도 먹어.
오케이. 하이! 밑으로 내려갑시다. 자, 불은 불이 안 통해요. 어, 불은 불이 안 통할 것 같다는. 그러니까 피해서 가겠다는. 어, 어 무섭다는. 오, 오, 미미짱 내 거라는. 오, 저 이렇게 해서 이거 먹어보. 게이버 모자. 그렇다고 게이는 아니라는. 네이버 짝퉁 게이버. 네이버 짝퉁 게이버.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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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자, 세이브. 뚜루루루루루루루. 어, 이게 바로 애꾸눈의 펜던트를 얻었다. 드, 드디어 찾았다. 능.
와, 드디어 이끄눈의 펜던트를 찾았음.
자, 그럼 이제 가볼까는? 어? 어디선가 누구의 울음소리가 들린다. 어, 누가? 어, 저게 뭐다는?
위험해! 위험하다는!
그 보물은 내 것이야. 너 구라치고 자빠졌니? 이건 너씨 마을에 꾸는 아저씨 거라는.
그래, 이씨, 이거는 꾸는 아저씨 거라고.
아니야, 아니야, 그건 내 것이야. 너도 도, 도망치자 미미짱.
어떻게 하지?
죽여버리겠어. 닥치고 싸운다. 네씨 이렇게 된 이상 씨 미미짱과 나의 힘을 합쳐 싸우자. 능.
아, 알아, 알았어.
크크크 가 간다. 암살자. 노덕의 침. 나 뜨거워.
진상!
오, 침을 뱉어버리지. 민첩성이 내려가버리지. 한 번 더 죽여버리지.
따따따따따.
암살.
음, 아, 따가워, 이씨.
우유나 처먹으라는 미미짱. 우유를, 아이 귤, 귤 먹엉. 귤 먹엉 미미짱. 귤 먹엉 미미짱. 어, 음, 음, 나도 귤을, 아니 우유 먹어야지. 어이, 띠씨 나를 때렸냐는 귤이나 먹어야지. 귤 먹어야지. 그리고 침 뱉어야지.
하이, 죽어버려. 야, 따가워. 야, 이제 더러워. 다 찐득찐득해. 내가 지다니.
어, 어, 정말 죽을 뻔했다는. 하악.
이제 마을로 돌아가서 애꾸눈 아저씨한테 이거 주자.
우키. 오키. 우우우우우우우우우 오덕 오덕 저장해야지. 저장해야지. 어? 나의 펜던트구만. 자네에게 이걸 주겠네. 애꾸는 지팡이와 망토를 얻었다. 오, 감사하다는. 여튼 이 망토와 먹이를 가지고 좋은 모험 하길 바란다. 계속 가지고 있으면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아참! 그리고 서쪽 방향에 안 좋은 일이 생긴 것 같은 소녀가 있던데 한번 도와줄 생각이 있으면 찾아가 보게나. 어? 서쪽 방향? 알겠다는. 애꾸는 지팡이. 아, 저, 좋은 지팡이다. 암살자의 두건. 음, 애꾸눈의 망토. 오, 그리고 난 있을 게 없네. <laughs> 레벨 육이네? 여기였나? 왜, 왜 그렇게 우냐는? 소녀요? 우리가 도와줄 것이 있으면 도와줄게.
너희 너무 약해 보여! 찌질하고!
아니야, 우린 애꾸는 아저씨한테 펜던트도 구해줬는걸.
노키 맞다는. 어, 페, 페, 펜던트?
이 정도면 도와줄만 하지.
어, 쩔지 부시라는 쩔지 부시. 쓸만한지 모르겠지만 이 일 너무 위험해. 너희들 약해 보이고. 괜찮다는 말해보라는. 일단 내 소개를 하자면은 내 이름은 우사미짱이야. 춘춘. 너희들과 동행한다만 위험하다고 분명히 말했다.
당연하지, 도와줄게.
어, 어, 나도 도와준다는. 우사미짱과 파티가 되었다. 여튼 내 물건만 찾으면 너희랑은 인연은 끝이니까 그렇게 하려고 친친. 왼쪽으로 쭉 가자. 친친. 방어구나 사야 되겠다. 방어구나 사야지.
헤이요 와서 맨 방어구를 팔겠어요. 한국말 잘 못해요.
철갑옷.
상추바리 망치.
음, 고맙습니다. 오케이. 게이버 모자 끼우고 갑시다. 약 빨고 게임 만들었어요. <laughs> 근데 이 게임이 굉장히 깁니다. 아무리 빠르게 해도 다섯 시간. <laughs> 개김. 여기가 위험한 우물이지. 우물 안에 들어가서 모험을 해야 될 것 같아. 어쩔 수 없이. 뭐 주겠냐는 그 일단 들어가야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어이, 죽으면 어쩌냐는. 무서우면 돌아가. 나는 혼자 할 수 있지만 목숨은 장담 못하지. 아, 아니야 우사미짱. 미미짱과 함께면은 나는 어디서든 천난무지역이라는. 그럼 들어가 볼까? 이 맵은 정말 어려울 거야. 땅에 가시가 툭툭 튀어나오니까 일단 세이브해. 그리고 좀비 몬스터는 물속성에 강하고 불속성과 신성속성에 약하니까 주의해. 아참, 그리고 에이치피엠피 회복해줄게. 그럼 난 이만 방송하러. 오, 가시가 튀어나온다는. 오, 조심해야지. 오, 아, 따가워, 씨. 깎였다, 이씨. 이 카이짱이 회복해줬는데, 이씨, 다 깎였다는, 씨. 어, 이씨, 미미짱, 씨. 유, 짜증난다는. 어, 조심해.
잡아먹을 거야. 잡아먹을 거야. 이 떠자. 아, 턱, 아, 턱 좀 조립해줘. 아이, 아이, 개빡치네. 아이, 사람들이 계속 하품하고 있는 줄 안다고. 아이, 참아가. 하 따가워. 하 뜨거워. 아, 아, 턱에 장애가 있어. 하 따가워.
나 또 증발해버렸.
오케이, 레벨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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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지. 여기도 조심하고. 어, 아이템이 있네. 철갑. 괜히 샀네. <laughs> 나도 까먹었어, 씨. 어, 그래도 얘가 낄 수 있잖아? 아싸.
하야냐야야, 우리 형 못 봤음? 이 턱턱 벌어진 놈 한 마리 더 있는데 우리 형인데 어디 갔지? 아이 못 봤다고? 여이 때리지 마이가. 나도 죽일 거야. 우사미짱 죽일 거야. 아 따가워. 죽어. 아 뜨거워.
살점 입수. 여기로 가볼까? 오케이. 살짝.
이렇게 갈 거라는. 여기는 이렇게 갈 거라는. 여긴 뭐가 있나? 아무것도 없네. 숑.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야지. 우사미짱 죽었다는.
아참, 그리고 에이치피엠피 회복해줄게. 그럼 난 이만 방송하러.
오, 오덕오덕. 어, 조심해야 될 것 같다는. 어, 조심해야 된다는. 어,
뜨자능 씨.
아 우리 사촌 형 못 봤음? 입이 벌어졌는데 그것도 사촌 형이 두 명이나 있었는데. 핫! 아 신성해버렸. 아 뜨거워 뜨거워.
죽어. 야요 불. 승리. 오케이.
오렌지를 먹었다는. 오렌지 먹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가가지고 더 간 다음에 이쪽으로 가야지. 잠깐만, 잠깐만요. 고기님 쉬다 갈게. 이거 먹고 미나리를 왜 처먹니? 미나리가 있네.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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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여기 뭐가 있었나? 기억이 하나도. 여긴가? 아, 따가, 아, 따가, 아, 따가워, 씨.
어, 이러면 안 되는데. 미미짱 죽어있는데? <clears throat> 아, 미미짱 죽으면 안 돼. 미미짱! 마사카. 세이브가 있었나? 잠깐만, 생각이 안 나는데. 아, 이 세이브가 있었나? 우사미짱은 돌폭탄을 배우다!
아, 이 생각이 하나도 안 나네. 오이씨, 오덕오덕.
폭탄 장신구. 우사미짱, 토끼 새끼인 듯. 우사미짱, 토끼 새끼인 듯.
우우우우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밑으로 갔다가 쭉쭉 가버리지.
제발 세이브 있어야 돼.
아, 세이브가 없다. 마사카. 이 뜻은, 이 마사카 이 뜻은 내가 죽을 수도 있다는 건데 한번 그래도
곧 도전해봐야지.
저, 저 녀석이 내 물건을 가져간 몬스터야.
나의 사랑 그대. 나 이제는 그대에게 진심으로 고백한다는, 매일 밤의 꿈속에서 만나는 그대라는, 나를 항상 매일매일 설레게 하는 그대라는 그대 이런 나의 기분 아나요? 내가 느껴지나요? 그대 이런.